어느 극장에 코미디를 구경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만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이 난 것입니다. 그때 코미디언이 나와서 말하기를, 여러분, 지금 극장에 화재가 발생했으니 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하자 청중들은 깔깔대고 웃으면서 믿지를 않았습니다. 코미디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다른 코미디언이 나와서, 여러분, 이 극장에 불이 났으니 빨리 대피해야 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불길이 치솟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해도 그 사람 정말 실감나게 웃기시네 하면서 어떤 사람은 박수를 치며 좋다고 웃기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많은 사람들이 연기에 질식되거나 불에 타서 죽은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심각하게 들어야 될 말씀은 지옥에 관한 설교입니다. 그런데 지옥하면 웃기는 말이나 농담으로 들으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롯의 사위들도 소돔과 고모라 성의 불심판을 농담으로 여겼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지옥에 관한 설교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보다도 더 중요하고 심각한 설교가 어디 있겠습니까? 목사는 교인들이 좋아하는 설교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의사는 환자가 싫어해도 주사를 놓아야 할 때는 놓아야 하고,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칼로 째고 수술을 해야 할 때는 해야 사는 것처럼 듣기 좋은 설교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인기가 없고 흥미가 없고 듣기 싫어도 지옥에 관한 설교를 간혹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딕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말하기를, 만일 우리가 강단에서 지옥에 관한 설교를 더 많이 했더라면 우리 사회의 지옥과 같은 현실이 더 적어졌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일 사람들에게 지옥을 단 오 분만 구경시킨다고 하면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 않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가 많아도 사회가 부패하고 범죄가 날로 심각해지는 것은 지옥의 의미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옥에 관한 설교를 더 분명하게 했더라면 성도들이 더 많이 전도했을 것이며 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었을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그 사람의 신앙은 흔들리게 됩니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을 그 고통스러운 지옥에 보낼 수 있느냐고 말합니다. 어떤 교양 있는 여자가 목사님에게 나는 지옥 사상을 싫어합니다 라고 말하더랍니다. 목사님이 그 말을 듣고 옳습니다. 사람들이 형무소를 싫어하고 교수형 같은 사형을 싫어하지만 죄인들을 수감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감옥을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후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아멘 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최후의 심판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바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이 씨 뿌리고 김 매고 거름을 주고 가꾼 후에 그냥 들판에 버려둡니까? 아니잖아요. 반드시 가을에 추수하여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서 알곡은 곡간에 쭉정이는 불에 태워버리는 것처럼 최후의 신자와 불신자를 가려서 알곡 신자는 천국 곡간에, 쭉정이는 지옥불에 던지우는 때가 있는 것입니다. 불란서의 무신론 철학자인 볼테르는 백 년 후에는 성경이 모두가 없어진다고 호언장담하며 무신론의 책자를 펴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은 후에 그의 집은 성경을 보급하는 성서공회가 되어서 성경책이 산더미처럼 쌓이게 되었습니다. 볼테르는 죽어갈 때 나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였구나. 의사여, 나를 육 개월만 더 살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 재산의 절반을 당신에게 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의사는 당신은 한 달을 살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병석에 누워서 죽음이 임박하자 극도로 고민하며 흉하게 떨면서 나는 지옥에 가노라 하면서 죽었다고 합니다. 프랜시스 뉴턴이라고 하는 무신론자는 임종할 때 나는 영원히 정죄받았구나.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되었으니 누가 나를 구원하리요. 아, 지옥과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내가 받았노라 하면서 절명했습니다. 토마스 스코트 경이라고 하는 사람은 죽을 때 말하기를 나는 이때까지 하나님도 없고 지옥도 없는 줄 알았다. 그러나 지금은 둘 다 있는 것을 느끼노라. 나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의해서 멸망으로 들어가는도다 하고 말하면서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보다도 더 확실한 것은 견딜 수 없는 변함이 없는 진리의 말씀인 성경이 여러 차례 지옥의 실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천국에 대한 말씀보다도 지옥에 대한 말씀이 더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한두 번 말씀하셨어도 반드시 이루어졌는데 그렇게 많이 기록된 말씀이 어찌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서 지옥은 구더기도 죽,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서 지옥에 던져 심판 때까지 지킨다고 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에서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운다고 했습니다. 이렇듯 예수님도 바울도 사도 요한도 지옥은 영원히 존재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 땅의 법을 어긴 자들을 가두기 위해서 감옥과 형무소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법을 어긴 자들을 위해서 지옥과 형벌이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도 지옥을 믿지 않는다면 죽은 지 일 분도 되지 못해서 그것을 믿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부자는 자색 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며 살았다고 했습니다. 가난한 거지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두 사람이 죽었습니다. 나사로는 천사의 손에 이끌려서 천국에 갔습니다. 그런데 부자는 장사되어 지옥에 간 것입니다. 그는 죽은 지 일 분도 되지 않아서 지옥의 고통에서 몸부림을 치며 나사로를 보내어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해주소서, 내가 불꽃 가운데 괴로워한다고 말했습니다. 부자는 죽은 지 일 분도 되지 못해서 뜨거운 지옥이 있다는 것을 실감하고 후회한 것입니다. 그러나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지옥은 어떤 곳일까요? 어떤 사람은 지옥은 한낱 묘사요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옥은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지옥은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첫째로 지옥은 꺼지지 않는 불이 있는 곳입니다. 본문 팔 절에서 보면 지옥은 불과 유황이 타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는 지옥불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이 절에는 풀무불이라고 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에는 꺼지지 않는 불이 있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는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뜨거운 화산도 터졌다가는 꺼지고 전기불도 켜졌다가는 꺼집니다마는 지옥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 절에 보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통이 얼마 동안 계속될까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영원토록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 간 사람들이 이렇게 고통받고 살 바에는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죽으려고 합니다마는 마음대로 죽지도 못하는 곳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육 절에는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언젠가 친구 목사님과 함께 사우나에 간 적이 있습니다. 땀을 빼려고 불가마 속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 보니 어찌나 뜨거운지 사람들이 마대포를 뒤집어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너무나 뜨거워서 일 분도 견디지 못하고 밖으로 뛰쳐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뛰쳐나가면서 말하기를, 에이, 여기서는 뜨거우면 뛰쳐나갈 수나 있지, 지옥은 아무리 뜨거워도 나갈 수가 없지 않느냐 하는 말에 제가 은혜를 받고 언젠가는 지옥에 관한 설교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이 세상으로부터의 도피는 죽음으로 끝나지만 지옥에서는 고통스럽다고 해서 마음대로 죽을 수도 없는 곳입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이 괴롭다고 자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후라이팬이 뜨겁다고 해서 지옥불에 뛰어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괴롭고 힘들어도 지옥보다는 천배나 만배나 나은 곳입니다. 두 번째로 지옥과 천국은 왕래가 불가능한 곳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을 보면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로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지옥과 천국은 왕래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한번 지옥에 들어가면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도 거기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지옥에 들어간 사람이 천국 갈 수 있는 길은 없는 것입니다. 부모와 형제 간에도 예수를 믿어야 이 다음에 천국에 가서 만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가족 간에도 영원한 이산 가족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누가 지옥에 들어갈까요? 오늘 성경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팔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여러분, 둘째 사망이 무엇입니까? 첫째 사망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숨을 거두는 것을 말합니다. 둘째 사망은 내가 죽어서 지옥에 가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 둘째 사망인 지옥에 들어가게 될까요? 먼저 두려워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들은 핍박이 두려워서 예수를 부인한 자들을 말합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말합니다. 불신은 지옥 가는 첫걸음입니다. 흉악한 자들은 우상 숭배하고 사탄의 종노릇을 하며 흉악한 죄를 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점술가들은 귀신 들려 점치고 역술에 빠져서 하나님을 외면한 사람들입니다. 거짓말하는 자들은 거짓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모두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의 구원을 무시하고 교회를 박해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거짓 교리와 거짓 진리로 다른 사람들을 미혹하고 실족시킨 사람들, 이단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모두가 둘째 사망인 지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옥에 가지 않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믿어야 합니다. 둘째는 믿음에 굳게 서서 어떠한 유혹과 시험에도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교회 중심의 생활을 해야 됩니다. 넷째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지옥은 무서운 곳입니다.
그곳은 마귀조차도 무서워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나를 무적갱이 지옥에 들어가지 말게 해달라고 예수님에게 사정하는 것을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옥 가지 마십시다. 나도 지옥 가지 말고 우리 가족도 지옥 가게 하지 마십시다. 우리 형제, 이웃, 친구 지옥 가게 하지 마십시다. 그 비결은 나도 예수 믿고 다른 사람도 전도하여 예수 믿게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태신자 세 명을 작정해서 그 중에 한 사람 이상을 반드시 그리스도께 인도하도록 하십시다. 준비된 영상을 보겠습니다.